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공장장이 알아야 할 기본 상식 17가지 중에서 생산계획 수립 방법, 지난 시간에 그 월간 운영계획 작성 방법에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은 그 주간 생산계획을 작성하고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간 생산계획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작성하는 생산계획을 말하는데요. 영업구매 생산부서가 해당 제품의 생산 일정을 조율하고 또 생산이 지연될 경우에는 사전에 고객에게 알림을 줌으로써 회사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부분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부자재 같은 경우에는 급하게 되면 부자재 업체와 조율을 한다든지 해서 좀 일찍 사전에 체크해서 조금 빨리 넣어달라고 구매부서와 공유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생산 캐파가 부족할 경우에 조금 잔업이나 특근 계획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울 수 있죠. 그래서 부자재 입고 조율, 그 다음 생산 계획, 생산 인력 및 시간 계획을 사전에 체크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일일 생산 계획은 정말 정확해야 되지만 주간 생산 계획은 약간의 변수를 가지고 계획을 작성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그렇게 되면 한번 작성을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명, 그리고 생산 수량, 수주 접수 일자죠. 수주 접수 일자, 그 다음에 납품 요청 일자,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내용물을 제조하면 제조 일정, 그 다음에 부자재 입고 일정. 그러면 저희가 생산 일정이 되고 생산 일정을 잡게 되고요. 그 다음 납품 일정도 이렇게 잡게 됩니다. 그러면 제품명은 저희가 좀 편하게 가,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이런 식으로 적고요. 생산 수량은 오더 수량이 이렇게 들어와 있다라고 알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수주 접수 일자는 5월 2 임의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주가 되어 있고요. 납품 요청 일자는 다같이 5월 20일, 5월 21일.
제조, 이렇게 되면 제조 일정은 그 원료나 수급 현황에 따라서 예를 들어 내용물 제조 검사 기간이죠. 예를 들어 3일이면 저희가 실질적으로 내용물 검사 기간 3일이고요. 3일이고요. 완제품 검사 기간, 완제품 검사 기간. 그 다음 부자재 입고 검사 기간. 이런 식의 그 생산계획의 변수가 있겠죠. 이거는 1일이고 완제품은 5일이다. 그렇게 되면 부자재는 뭐 생산 바로 전에 들어와도 내용물 제조 일정에 큰 영향을 안 미치는데, 실제 내용물 검사기간과 완제품 검사 기간이 납품 8일 전에 최소한 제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5월 20일과 8일 하면 조금 제조 일정은 5월 10일 정도에 하는데, 이거는 아직 미정이고요. 예를 들어 처방 유확정 이거는 5월 10일 정도 하고요. 이거는 5월 11일, 5월 11일, 뭐 5월 11일 정도에 이렇게 제조를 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부자재 입고 일정에 대해서는 보통 완제품 검사가 5일이니까 적어도 5월 20일 납품하면 15일, 생산기만 감안하면 한 14일. 그래서 뭐 5월 11일, 5월 11일, 5월 12일, 5월 12일, 5월 11일, 5월 16일, 5월 16일, 뭐 5월 11일, 5월 15일, 뭐 이런 식으로 부자재 입고 일정이 된다 라고 하면 제가 납기 요청 일자는 요날 저희가 납품을 해야 되는 거죠. 납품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5월 11일이니까 적어도 5일 전이니까 이건 5월 12일, 이것도 5월 12일 날 잡고 싶은데, 예를 들어 여기에서 수량 생산 라인 뭐 A 라인, B 라인. 근데 예를 들어 A 라인 같은 경우는 A 라인은 이는 하루 capa가 예를 들어 3만 개, 3만 개 per day 되이고, B 라인 capa는 B라인 capa는 예를 들어 이제 상식적으로 좀 자기 회사를 파악하고 있으면 알고 있겠죠. 이것도 뭐 한 3만 개 정도다. 이렇게 되면 5월 11일 11일인데 10일 날 하면 A라인에서 걸 수 있는 게 요 합쳐보면은 한 26,000개니까 요까지는 5월 12일. 그 다음 A라인도 5월 12일인데 실제 뭐 무난하게 그렇게 되면 요까지 3만 개니까 5월 12일 날 A라인에서 capa가 3만 개니까 요날 이어지고요. 요거는 5월 12일 날 들어가서 13일 날 완료가 되겠죠. 완료 일정. 근데 5월 12일 날 완료가 되고요. 생산 완료가 되고요. 그렇게 되면 요거 같은 경우는 아직 처방이 미확정이라 생산 일정을 아직 잡으면 안 되겠죠. 미정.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영업과 협의를 해서 처방 미확정으로 생산계획 처방 미확정이라고 해서 언제쯤 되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다음 생산회의 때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되겠죠. 요 같은 경우는 5월 10일 날 들어오고 B라인이죠. B라인 capa는 3만 개인데 요 두 개는 하루 만에 할 수 있겠네요. 근데 11일, 11일이 먼저 들어오니까 요거는 5월 부자재 검수 기간이 1일이니까 5월 12일 정도 계획을 요거 두 개는 5월 12일 날 잡고요. 5월 12일 날 보면 17, 15니까 한 2,000개 정도가 뒤로 밀려나겠네요. 5월 12일, 5월 12일인데 요거는 5월 13일 날 완료가 될 거다. 3만 개 capa가 넘으니까 그러니까 2,000개가 넘어오죠. 근데 요건 아직 미정이고 요거는 요거는 5월 13일 날 이어서 생산해서 5월 13일 날 완료가 될 거다. 그러면 납품 가능 일정은 5월 12일 날 완료되고 되니까 뭐 5월 20일 날 납품하는 데는 정상 납품, 이것도 정상 납품이 가능하죠. 미정이고요. 요것도 정상 납품이 가능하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5월 13일인데 16일 날 부자재가 들어오니까 납품 일정이 5월 20일인데 16일인데 완제품 검사 기간이 5월이니까 이거는 좀 빠듯하죠. 그래서 요거는 5월 17일 날 하고요. 수량이 B라인 16,000개인데 다른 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5월 17일 납품되니까 품질 검사 기간 하면 납품 일정 5월 22일로 고객이 요구하는 1일 지연 납품. 요거에 대해서 사전에 고객사와 협의를 해서 뭐 하루 정도 좀 늦어질 것 같다. 그 이유는 이 부자재가 5월 16일 날 입고되는데 이 부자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정을 당기고 싶었지만 일정 부분이 도저히 안 나와서 이게 최대한 당긴 거지만 실제 15일 날 오더가 들어오게 되면 오더를 진행시켜 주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사전에 공유가 돼서 고객사하고 협의가 되면 되는 부분. 그래서 주간 생산 계획을 이렇게 짜놓고요. 한 번 더 영업과 협의를 하게 되면 다음번에는 한 번 더 저희가 한번 요거는 이제 엑셀로 내린 거고요. 그 다음 다른 방식으로 한 번 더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체크를 하죠. 라인, 그 다음에 capa, 그 다음 품목명, 그 다음 내용물 제조, 그 다음 부자재 입고일 해서 되고요. 날짜는 예를 들어 5월 11일, 5월 11일, 그 다음 똑같이 5월 11일, 5월 12일, 5월 13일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5월 12일 생산계획, 5월 13일 생산계획이다. 이렇게 되면 A라인은 A라인, B라인, C라인, 뭐 C라인, A, B 라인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apa A라인은 한 라인에 15,000개, 이것도 15,000개 하고요. 뭐 예를 들어 합쳐서 3만 개가 되겠죠. 그 다음 B도 뭐 라인이 여러 개 있다 보면 이것도 뭐 3만 개다. 그러면 품목명은 가. 여기에서 보면 5월 11일 날 생산계획 말고 12일 생산계획부터 작성이 되네요. 주간으로 끊어지면 뭐 요 뒤에 부분은 뭐 좀 빼겠습니다. 예. 해서 가품목 해서 여기에서는 수량, 내용물, 제조, 부자재, 입고, 가능 유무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체크를 풀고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요. 이거는 12일, 요때는 14, 요때는 똑같이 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죠. 수량은 5월 12일 날은 생산 일정이 이렇게 세 개가 잡히죠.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 뭐 가품목이 12,000개고 납품목이 6,000개고, 그래서 3만 개 캡하고요. 그러면 내용물 제조 일정은 뭐 5월 10일이다. 5월 10일이니까 12일이면은 5월 10일 날 했는데 품질 검사가 좀 체크를 해보니까 5월 10일, 10일이면 10일, 11, 11 내용물 검사기까지 3일이었으니까 이거는 다시 체크해보면 5월 9일 날 만들어야 되는구나. 11일 날 하려면 12일, 10일, 10일, 5월 뭐 9일 이런 쪽으로 좀 당겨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세부적으로 캐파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 부자재 입고일도 한 번 더 회의가 끝나고 나면 다시 구매 부자재 담당자와 확인을 하면서 5월 12일 날 입고가 된다. 그래서 5월 11일 날 입고가 된다. 해서 가능 유무는 가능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주간으로 한 번 더 체크를 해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3만 개인데 12,000개밖에 안 되니까 여기에서 삽입 3만 개 캐파를 하루 캐파 정도 하루 종일 일할 수 있도록 계획을 다시 잡아줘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A 라인에 5월 11일, A 라인에 5월 11일께 이제 5월 A 라인 5월 12일 거 있고 뭐 추가로 더 없네요. 그러면 6,000, 6,000 다 품목이 8,000인데 실제 8,000인데 합쳐보면 뭐 26,000개 정도니까 뭐 충분히 더 생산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요 캐파까지 확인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월화수목금 계획을 짜면서 이렇게 한 번 더 체크를 하면서 캐파나 기타 다른 사항이 문제가 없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하게 되면 주간 생산 계획이 끝납니다. 일간 생산 계획이나 주간 생산 계획의 차이점은 주간은 약간의 변수를 두고 계획을 가지고 부자재 일정을 조율한다거나 내용물 제조 일정을 조율한다거나 그리고 정 납기가 안 되면 고객사의 사전에 일주일 전쯤에 미리 이거는 납기가 좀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용도로 해서 주간 생산 계획을 세우고요.
주간 생산계획의 정확도가 보통은 계획을 잡게 되면 한 85% 정도 나오게 되면 변수가 한 15% 정도 이들 계획이 변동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잘 돌아가는 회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주간 생산계획을 왜 세우지? 주간 생산계획을 세워봐야 뭐해? 이런 상황이라 그러면 좀 회사가 원료나 부자재나 생산 캐파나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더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해서 이번 시간에는 주간 생산 계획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쫙 나열을 해서 영업과 구매와 생산 부서가 모여서 납품 일정이나 부자재 일정, 제조 일정 등을 해서 최종 납품 일정에 대해서 조율을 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별로 이렇게 해서 캐파라든지 기타 사항들이 문제가 없는지 한 번 더 체크하고 계획을 짠다. 그리고 입고가 납품이 지연될 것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에 사전에 조율을 한다. 또는 고객사가 꼭 맞춰달라고 한다면 부자재 일정을 조금 더 빨리 땡길 수는 없는가 부분들을 전체적인 부서가 모여서 한 번 더 체크하는 것을 주간 생산 계획이라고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